네, 4월 17일 월요일 저녁 9시 9분입니다. 오늘 첫 영상은 교육 영상입니다. 썸네일 왼쪽 위에 샵 쓰여 있고 숫자가 쓰여 있는 영상들은 모두 교육 영상들이고 그래서 이번 영상이 72번째 교육 영상입니다. 뭐 총 쏘는 모양, 총 쏘는 차트를 볼 텐데 뭐 용어가 낯서시겠죠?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뭐 그래도 이게 복잡한 내용이 전혀 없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 채널에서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뭐예요? 그리고 모양이에요. 우리가 제가 이거 썸네일 제목을 포스코DX 오늘 안 샀죠? 뭐 이 내용은 우리가 이제 주말에 여러분들이 지금 코스모 신소재나 에코프로비엠, 뭐 포스코DX, 포스코 ICT의 그 이름 바뀐 거죠. 이런 종목들이 이제 높아서 못 사겠다고 하시길래 그건 네 생각이야. 뭐 그래가지고 매수 타점을 잡아놓은 게 있어요. 그런데 오늘 못 샀겠죠. 왜? 확신이 없으니까. 그래. 그러니까 아니 왜 사려는데 안 샀어요? 그런 취지의 영상이 아니라 확신이 없어서 못 샀겠죠. 하지만 이 총 쏘는 모양은 포스코 DX에만 해당하는 모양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종목이나 다른 관심 종목에 똑같이 적용해 볼 수 있는 메커니즘이니까 다음번에 이런 모양이 나오면 관심을 갖고 접근해 보세요. 뭐 그런 취지의 영상이에요. 오케이? 또 오해하지 마시고. 아니 그러실 거 아니에요. 아유 또 어쩌다가 또 어제 타점 잡은 게 오늘 상한가 갔으니까 또 자랑하려고 주접 떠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건 지금 그 연봉이나 뭐 포스코 DX의 카운팅 그런 그 차트 분석 영상이 아니라 말 그대로 교육 영상입니다. 총 쏘는 모양. 간단해요. 그러니까 알면 너무 간단하지만 네, 모르면 아예 접근을 할 수 없는 거지. 그렇지? 예를 들어서 이런 모양이죠. 자, 이렇게 양봉이 쓰고 도찌가 섰는데 이 도찌의 색깔은 중요하지 않아요. 빨간색이던 파란색이던 색깔은 중요하지 않아. 그런데 그 다음 봉이 1사분면에서 시작해서 1사분면이라는 건 이제 여기 12시, 3시 사이에 아침에 플러스로 시작해서 쭉 쏘면 어디를 돌파할 때? 그래, 여기 도찌의 고점을 돌파할 때가 매수 타점이다. 이게 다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포스코DX가 이런 모양이라고 금요일날 종가 기준으로 주말에 이제 이런 모양이었죠. 그러면 이게 딱 보면 어우 너무 높은데? 21선에 닿아야지, 좀 조정을 받아야지. 응? 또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뭐 RSI가 너무 높아서 겁나서 못 사겠어 따블맨. 응? 이러지 말고 네, 이렇게 양봉이 나오고 도찌가 나오면 총 쏘는 모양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옥상 위에 올라가서 총을 빵 쏘면 걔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는 거 아니에요. 위에 천정이 이제 거의 없는 거니까. 표현을. 그래서 이렇게 양봉이 나오고 도찌가 나오면 여기서 빵 쏘면 여기 도찌 고점 돌파할 때 매수. 오케이? 게다가 포스코DX 같은 경우는 이제 연봉상 여기에 고점 2007년도에 고점을 보러 가는 차트였으니까 알고 있었으면 접근하기가 훨씬 더 수월했다. 잠시만요.
그래서 포스코DX 일봉은 금요일날 기준으로 총 쏘는 모양이었고 여기에 고점을 돌파할 때 매수 타점이었는데 이제 우리가 과거에 실제 접근했던 종목들도 한 번씩 봐보자고요. 그렇죠? 유일로보틱스가 언제였나요? 어려울 거 하나도 없어요. 네, 이건 뭐 초등학생들 시켜놔도 그냥 모양만 찾으라 그러면 찾을 수 있는 건데 이렇게 양봉이 나오고 도찌가 나오면 이 도찌 보이시죠? 크게 이렇게 도찌가 나오면 네, 이 도찌를 돌파할 때 매수하면 돼요. 뭐? 아니 돌파 못하면 안 사면 되지 뭐. <laughs> 그게 뭐 걱정이에요. 안 사면 돼요. 네. 그래서 유일로보틱스도 빵! 우리가 1월 10일 날 매수한 종목입니다. 또 뭐 있어요? 그래, MP. MP도 언제였나요? 여기 네, 양봉 나오고 도찌. 그러면 네, 도찌 돌파할 때 빵! 또 이건 전체 공개 영상으로도 한 서너 번 언급했던 거죠. SM의 연봉. 그렇죠? 네. 양봉 나오고 도찌가 나오면 어디를 돌파해야 돼요? 이렇게 연봉상 도찌가 나온 애들을 일봉이나 뭐 주봉 보고 이럴 필요 없이 그냥 네, 연봉만 보고 2022년에 고점 9만원 돌파할 때 그냥 사는 거예요. 자꾸 딴소리 하지 말고 네, 뭐 어쩌고저쩌고 할 필요 없이 일단 우리 채널에서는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다? 모양. 자, 다시 한번 금방 끝나요, 영상. 이 길게 뭐가 있어? 네, 예. 양봉이 이렇게 나왔는데 그 다음 봉이 색깔이 이렇게 도찌가 나온 거예요. 색깔은 중요하지 않아요. 얘가 빨간색이던 파란색이던. 그지? 그러면 그 다음 봉이 어떻게? 네, 1사분면에서 시작해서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올라가면 어디를 돌파할 때 매수하라고? 여기를 돌파할 때 매수한다고요. 이거는 일부러 이해를 못할래야 못할 수가 없다. 이 도찌는 바디에 겹치면 안 돼요. 이런 모양은 총 쏘는 모양 아니에요. 또 이런 모양은 총 쏘는 모양 아니에요. 네, 네, 바디랑 붙어 있으면 안 된다. 그지? 네, 깔끔하게. 우리가 생각하는 최고의 총 쏘는 모양은 뭔가요? MC넥스 2년 전 1월달. MC넥스 2000 요때죠? 네. 왜 이래? 이거죠. 도찌 쓰면 여기서 빵 올라가면 그냥 따라 들어갈 때 따라 들어가도 된다. 자, 그런데 네? 헉, 따블맨 왜 이런 얘기를 안 한 거야? 에이, 이거 얼마 전에 전체 공개 영상 교육 영상으로 올려놨어요. 네. 67번째 교육 영상. 제가 그래서 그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넣어 드릴 테니까 거기에서 훨씬 더 자세하게 설명했어요. 네. 얘가 매도의 시그널도 돼요. 무슨 말이냐면 자, 요렇게 양봉이 뜨잖아요. 요렇게 양봉이 떴다.
그런데 그 다음에 이제 도찌가 이렇게 떴겠죠. 그런데 보유하고 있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모양이 나온 다음에 살려고 매수를 고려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이미 진행 중에 사가지고 갖고 있는데 이런 모양이 떴다고 쳐보자고. 그러면 얘는 매도를 할 수 있는 시그널도 돼요. 무슨 말이냐면 그 다음날 캔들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럴 때는 매도 포지션이 어디? 이 도찌의 저점을 이탈할 때가 매도 포지션이 아니라 이 양봉의 종가 요 라인을 깨고 내려올 때가 매도 타점이다. 매도 시기. 잘 이해 안 가죠? 아니, 모양으로 보면 돼요. 말로 하면 잘 이해가 안 가도. 자, 한 번 더 그림으로. 어떻게? 그림을 조금 잘못 그렸나요? 이렇게 도찌가 이렇게 돼 있다고 치면, 네. 이렇게 양봉이 쓰고 도찌가 쓰면 이 종목을 갖고 있지 않은 사람은 그 다음날 매수를 하려고 이렇게 보고 있어도 이걸 이미 갖고 있는 사람은 그 다음날 매도를 할지 아니면 쭉 지켜볼지도 고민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양봉 나오고 도찌가 나오면 매도 포지션은 이 음봉, 아니 이 도찌의 저점을 이탈할 때 팔려고 하면 너무 늦어요. 왜냐면 도찌가 이렇게 길게 내려오는 경우도 있거든. 도찌 모양이 이렇게 길게. 그러니까 어디에서 판다고? 그래. 여기 양봉의 종가 여기를 깨고 내려올 때 팔면 돼요. 아, 따블맨 이것도 어려워. 그래? 그럼 캔들을 보자고. 우리가 정말 가장 꼭지에서 판 종목이에요. 네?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퓨처엠을 언제 팔았어요? 그러니까 당시에. 자, 이때였죠? <clears throat> 이 작년 11월 15일 이렇게 양봉이 쓰고 도찌가 떴어. 안 보이세요? 이렇게. 네, 양봉이 쓰고 도찌가 떴으면 그 다음날 이 도찌를 돌파하면서 올라가면 보유자분들은 계속 보유하는 거지만 그 다음날 이 양봉의 종가를 깨버리는 캔들이 나오면 일단 매도 포지션이라고. 여기를 깨면 어떻게? 어떻게 됐어요? 빵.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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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4분면에서 시작하지 않고 3시랑 6시 사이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내려오면, 네, 일단 이 양봉의 종가를 깨면 그 자리는, 네, 매도 포지션이다. 그러니까 그 양봉이 쓴 다음에 도찌는 매수를 할지 말지 고민하는 캔들적 시그널도 될 수 있지만 기존 보유자에게는 얘를 그냥 팔아버릴까 말까 하는 시그널도 될 수 있다. 뭐가 또 별로야. 훌륭하구만. 네? 네. 그쵸? 이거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해 놓은 교육 영상이 있으니까 그 교육 영상을 이번 영상 말미에 넣어드리겠습니다. 총 쏘는 모양이나 한번 찾아보세요. 남은 시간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말에 이런저런 그냥 유튜브 같은 거, 제 유튜브도 보지 말고 우리 유튜브의 교육 영상 안에 들어있는 모양들, 일자 조정, 뭐 양양음 양양양, 그리고 총 쏘는 모양, 뭐 curved handle 모양, 이런 모양들을 여러분들이 차트로 찾아서 댓글에 적어주시면 좋죠. 같이 보면 좋으니까. 네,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다음 영상도 교육 영상입니다. 네, 다음 영상도 한번 보세요. 끝이에요. 네, <laughs> 네, 네.